안녕하세요, 쁜예입니다. 네, 오늘은 종이접기 로켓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예시 작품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제가 많이 만들어놨는데 어디 놔뒀는지 기억이 안 나서 그냥 바로 종이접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음에 드는 색종이 한 장을 꺼내주세요. 이게 준비물이고요. 색종이 한 장이면 돼요. 가위, 풀 그런 거 필요 없고요. 저는 여기서 꺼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쁜 색종이 한 장을 꺼내주세요. 저는 이 색으로 하겠습니다. 네, 한 장만 꺼내주시고 마음에 드는 색종이 아무 색종이나 한 장 꺼내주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일단은 여기 이렇게 선을 맞춰서 네모로 접어주세요. 다리미질을 해주셔야 잘 보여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렇게 선이 보이게 앞뒤로 접어주세요. 근데 꼭 안 접어보셔도 돼요. 근데 저는 선이 잘 보이기 위해요. 저는 이렇게 한 번씩 더 접고요. 선이 나왔으면 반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세요. 뒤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선이 나왔죠? 여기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세모로 접어주세요.
저는 미니어처로만 생활하는 게 아니고 종이접기도 할 거고요. 여러 가지 할 거예요. 또 이것도 뒤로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났죠? 그러면 안 접은 쪽 세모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그러면 좀 선이 잘 안 맞네요. 이렇게 펼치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잘 보이시지 않으니까 저는 뒤로 한 번 더 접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여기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세모 보이시죠? 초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되었나요? 그러면 이쪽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됐나요? 그러면 이제 이거 한쪽을 꼭지점에 맞춰서, 아니 꼭지점이 맞나? 그냥 여기 끝에 모서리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앞뒤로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 접어주셨죠? 그러면 여기 한쪽을 펼치고 여기 사이에 손을 집어넣어서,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네모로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해주시고요.
뒤쪽에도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여기로 여기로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여기 선에 반을 접어주세요. 이것도 앞 뒤로 다 해주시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해주셨죠? 그러면 이렇게 벌리고 여기 손가락을 집어넣고 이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4개 다 해주셔야 해요. 그래야지 로켓이 완성됩니다. 저는 조금 삐뚤어졌고요. 선을 잘 만드신 분은 이쁘게 나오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로켓 만들기가 완성되었고요. 이건 말고 다른 종이접기도 할 거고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